안녕하세요, 세력입니다. 2020년 12월 18일 8시 59분 비트코인 및 알트코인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비트코인 차트 그리고 리플 차트는 두 개만 보고요. 제가 예전에 말씀드렸던 그 H의 현재 근황, 어느 정도의 투자 수익을 거두고 있는지, 그리고 지금 시장에서 주의를 해야 되는 게 무엇인가, 그런 생각에 대해서 저의 견해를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제 방송을 많이 기다려주시고 녹화 방송만을 정말 손꼽아 기다려주시는 분들이 있다라고 많이들 이제 메일로도 말씀해주시고 감사 인사를 해주시는데, 제가 요즘에는 매일 올리다가 자주 올리지 못한다는 점을 우선 양해와 죄송하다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좀 요즘 너무 바빠서 좀 많이 녹화 방송을 올리지 못했는데, 그래도 이제 조금씩 여유를 찾아가고 있으니까 다시 이제 매일 한 편씩은 좀 올릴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우선 지금 비트코인 차트를 보면 17년도 3월과 상당히 비슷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17년도를 보면 17년도 3월에 전고점을 돌파를 해주면서 전고점을 돌파한 후 그 다음에 다시 눌러주면서 한번 쭉 하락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한번 눌러주고 또 올라왔다가 쭉 내려가 줬는데, 이게 이때랑 만약에라도 비슷한 그림으로 간다라고 치면은 어떤 그림이 연출이 되는 거냐면은 이런 그림이 연출될 수 있는 거예요. 지금 전고를 이렇게 돌파를 했잖아요. 전고를 돌파를 했는데 지금 전고 뚫고 지붕을 뚫은 상황인데, 여기랑 똑같다라고 하면은 여기서 폭락을 한번 주고 여기서 폭락을 한번 주고 다시 이제 올라가면서 폭락할 때 또 사람들은 막 이제 힘들겠죠. 힘든데 이제 올라갈 줄 그게 아니라 내려갈 줄 알았다라고 하면서 대기 자금들이 여기서 많이 들어올 거예요. 그렇겠죠? 지금 대기 자금도 많다라는 건 알고 계실 거예요. 주변 분들만 보더라도 이제 비트코인을 조정이 오면 사겠다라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 이때로 한번 생각을 해보자는 거죠. 조정을 기다린 분들은 여기서 다 샀을 겁니다. 근데 다시 올라와요. 다시 올라오는데 올라왔다가 한 번 더 큰 폭락을 줘버린다는 거죠. 그러면 기다렸던 분들은 과연 이 자산을, 이 비트코인이란 자산을 믿고 장기 투자를 할 수 있을까요? 굉장히 힘들겠죠. 실제로 신규 투자자 분들은 믿음이 상대적으로 부족할 수밖에 없고, 그런 상황에서 투자를 진행하다 보면은 이런 큰 하락이 지속되는 이 비트코인이라는 자산 안에서 손해를 보기만 하고 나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을 것이다 라는 거고, 우리도 장기 투자해온 우리들도 이런 하락이 언제든지 나올 수 있다라는 거를 언제든지 우리가 인지를 하고 있어야 된다. 보통 사람은요, 그 확증 편향이라던가 아니면 손실 회피 성향 뭐 이런 심리적인 요인 때문에 계속 올라가면은 계속 올라갈 거라고 믿고 떨어질 거라고 생각 잘 안 하거든요. 근데 반대로 재밌는 게 뭐냐면은 내려갈 때, 그러니까 본인의 돈이 물려 있을 때는 아무리 많이 내려가도 언젠가는 오르겠지라는 <laughs> 믿음을 가집니다. 그러니까 투자자의 심리라는 게 어떻게 보면 이런 시장에서 돈을 잘 못 벌 수밖에 없게끔 그렇게 우리 어떤 본능이 그렇게 설계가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이거는 이제 행동경제학을 조금 공부해보면 저도 뭐 잘 알지는 못하는데 그쪽 계통에 있는 분들이 많이들 얘기를 하시는 말씀이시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이제 관심이 가시면 한번 읽어보시고, 뭐 예를 들면 뭐 역발상 투자라던가 뭐 이런 책들이 있어요. 뭐 역발상 전략 행동경제학 뭐 그런 책들? 예, 그런 책들 한번 보시면은 조금 그 도움이 되실 겁니다. 아무튼 이거는 좀 얘기가 빠졌고, 지금 상황에서도 이때랑 비슷하게 간다라고 하면 빠졌다가 올랐다가 더 빠지는. 근데 이때는 이런 그림이 나올 때 리플 코인이 엄청나게 위로 상승을 해줬다라는 거예요. 뭐 이번에도 그렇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뭐가 됐던 간에 매도하는 것 자체가 리스크다라는 거고, 이렇게 내려갔다 올라가나 그냥 올라가나 결국 가만히 있던 사람들은 이 시점에서 수익률은 똑같잖아요. 그러니까 샀다 팔았다를 반복해서는 사실 돈을 벌기가 되게 어려운 시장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는 생각하는데, 만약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샀다 팔았다를 반복한 분과 정말 실력 있는 분과 투자 자체를 잘 알지는 못하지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가만히 버텼던 분의 수익률을 비교하면 저는 버텼던 분의 수익률이 압도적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생각을 하고, 근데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 버티는 게 또 능사는 아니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버텼는데 여기까지 다시 폭락을 맞으면 샀다 팔았다 하신 분이 훨씬 더 돈을 많이 벌었을 겁니다. 물론 그 샀다 팔았다 하시는 분들의 심리라는 거는 고점을 알 수 없기 때문에 나름의 그 리스크 방어를 하는 게 맞긴 해요. 맞긴 한데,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단기 사이클과 장기 사이클을 점검하면서 지금이 장기 사이클 고점인지 아니면 장기 사이클 저점인지 아니면 장기 사이클 중간 부분인지 시작 부분인지 그리고 단기 사이클의 고점인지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살펴보면서 사이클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연구해 볼 필요가 있다. 뭐 그게 제가 하는 어떤 투자 방법이고요.
저 역시 뭐 그런 방송을 진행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오늘 말씀드릴 것 중에 제가 먼 옛날부터 주장해왔던 어떤 그 주장이 하나 있는데, 그 주장이 뭐냐면은 암호자산 시총이 이렇게 시간이 흘러감에 따라서 커져 왔는데 결국에 비트 이더 리플, 그러니까 이더리움 리플이 불장이 되기 위해서는 비트코인이 전 고점을 돌파하는 시점에서 이더와 리플이 큰 불장이 올 것이다 라는 주장을 줄곧 해왔어요. 근데 그 시나리오대로 지금 거의 가고 있다라고 보여지고, 지금 암호자산 시총이 폭발적으로 지금 성장하는 시점이 바로 비트코인이 전 고점을 돌파하면서 정말 많은 사람들이 비트코인이라는 자산에 대해서 다시 한 번 더 관심을 가지고 열풍이 불어나는 시점, 그게 바로 지금 이 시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이게 22년도까지 진행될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근데 이 이더리움 리플 같은 경우에는 큰 하락이 반드시 또 올 거라고 보고 있고, 비트 독주장이 될 거라고 말씀을 드렸죠. 예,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지금 해야 될 건 우리가 뭘 해야 되냐면은 하락장을 맞았을 때 마음이 어땠는지를 우리가 체크를 해봐야 되고, 우리가 어느 정도 올라가서 매도를 할 건지 시나리오를 작성을 해야 됩니다. 제가 리플이 만약에 3,000원이 간다라고 하면은 리플 3,000원이 만약에 뭐 BTC 차트에서 2만 사토시라고 하면 전 뒤도 돌아보지 않고 전량 매도를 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저는 그게 이제 제 시나리오인 거예요. 시나리오. 그러니까 저는 이제 만사토시부터 분할 매도를 할 용의가 있는데 막 많이 팔 건 아니고, 비중은 이제 2만 사토시에 가까워질수록 많이 이제 가겠지만 전 분할 매도를 할 거고, 이런 이제 본인만의 시나리오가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뭐 비트코인이 얼마나 갈지, 리플이 얼마나 갈지, 그리고 얼마나 갔을 때 얼마나 매도를 할 건지, 그거를 기계적으로 엑셀 파일로 정리를 한 다음에 그때마다 이제 매도를 해놓으면 좋다라는 거예요. 뭐 그런 내용을 제가 말씀을 드린 거고, 포지션을 바꾸는 것은 기준이 필요하다라는 말씀을 계속 드려왔고, 그 기준을 정하지 않은 분들은 굉장히 이제 투자 자체가 흔들리고 뇌동매매 할 수밖에 없게 된다라고, 할 수밖에 없다라는 말은 좀 잘못됐고, 그럴 가능성이 높다. 왜냐면 사람의 심리에 따라서 사람이 매수 매도를 반복하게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본인 심리 상황에 따라 좌지우지 되지 마시고 본인만의 철저한 기준을 가지고 기준을 세운 다음에 그거를 지켜야 된다. 제가 H란 친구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 H라는 친구가 작년에 9,800만원으로 시작을 했는데 8월 13일, 올해 8월 13일 방송을 찍을 때 순자산 5억을 돌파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친구가 지금은 순자산이 아마 8억 정도가 되고 굴리는 돈은 10억이 거의 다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정말 기계적으로 매매를 하는 친구인데, 비트코인 이더리움을 언제 매도를 하겠다를 엑셀로 이미 정리를 다 해놨어요. 그래서 최종 수익률이 얼마 정도 될 것이다 라는 어떤 그게 다 나와 있는데, 아마 그 친구 지금 그 엑셀 파일 예상으로는 그 친구의 최종 어떤 수익, 그러니까 최종 자산은 약간 50억에서 100억 사이로 세팅이 되어 있는데, 물론 이거는 그 친구 예상대로 분할 매도가 성공을 했을 때의 얘기고 뭐 안 될 수도 있겠죠. 그치만 이제 그 시나리오를 아마 이때쯤, 그러니까 순자산이 3, 4억일 때, 5억이 안 될 때 아마 그때 그 시나리오를 아마 구축했는데, 그때 당시에 저랑 이제 H랑 같이 토론을 하면서 이제 매도 시나리오를 함께 썼었는데, 그때 이제 그 시나리오대로 이제 나름 시장이 흘러가고 있고 이제 뭐 잘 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건 제 얘기 아니고 저랑 이제 투자에 대해서 토론을 하는 H라는 친구에 대한 이야기고, 일단 이 얘기를 끝으로 좀 마무리를 지을 거예요. 리플 차트를 안 봤으니까 리플 차트 간단하게 보고, 리플 차트는 그 3월 차트랑 그냥 저는 뭐 똑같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똑같습니다. 똑같이 흘러갈 거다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때 당시에 2017년도 3월에 쭉 올랐다가 크게 하락을 해주죠. 이때 하락이 47%입니다. 47% 하락이 있고 나서 다시 진짜 며칠 만이죠, 이게? 저점에서부터 고점까지 딱 30일이 걸렸어요. 30일이 걸렸는데 이때도 저점에서부터 고점까지 30일이 걸린다라고 가정을 한다면 2021년도 1월 15일, 앞으로 21년도 1월 15일이면은 한 달 27일 뭐 그 정도 남은 건데, 저는 이렇게 충분히 될 수 있다라고 보고도 있어요. 근데 이게 참 이제 아이러니한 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제 전고까지 가준다라고 하면은 딱 30일 정도 걸리고 앞으로 6배에서 7배 사이 정도의 수익, 예, 이 정도 기대값은 가지고 가져가는 게 맞지 않나. 예, 저는 뭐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다라는 거고, 만약에 제 생각이 틀리더라도 뭐 어쩔 수 없는 거고, 틀리면 틀리는 거다. 틀리면 뭐 다음 기회를 노려야 되는 거고, 제가 이미 뭐 리플 같은 경우에는 수익이 많기 때문에 만약에 조정이 오더라도 뭐 손해를 보는 건 아니니까, 제 어떤 투자 스타일은 큰 욕심은 내되 투자 실패가 있다라는 걸 항상 가정하면서 투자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욕심을 내면서 투자 실패는 겸허하게 받아들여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저는 만약에 투자 실패를 하면 그냥 겸허하게 그냥 받아들이겠다. 쿨하게 그냥, 이번 상승장에서는 3배를 먹을 수 있었는데 뭐 2배만 먹겠다. 그럼 이게 그렇게 좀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제 저점 매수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올라간 자산에 대해서는 투자하지 않는다라는 거고요. 이제 제가 저번에 그었던 그 저항선을 뚫느냐 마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중요한 시점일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었는데, 그 추세 저항선을 바로 뚫고 올라가줬기 때문에 저는 긍정적인 흐름이 일어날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제가 하려고 했던 얘기가 뭐냐면은, 올라간 자산에 투자하지 말자라는 얘기를 한 번 더 하고 싶은데, 전 보라코인을 보면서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보라코인이 최근에 뭐죠? 호재가 있었어요. 호재가 뭐냐면은 그 카카오게임즈의 콜옵션 행사로 인한 최대주주 변경 안내라고 하면서 그 카카오게임즈가 보라 개발사 웨이투빗의 주식을 지난 18년 1차 투자 후 추가 주식 확보를 위해서 콜옵션 행사를 진행했다라고 나와 있어요. 근데 제가 옛날 방송 아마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그 카카오게임즈랑 보라와의 어떤 그 커넥션 관계에 대해서 올렸던 영상이 있거든요. 뭐 그거는 제가 옛날에 뭐 얘기했던 거니까 뭐 보시려면 보셔도 되고, 보라 차트가 지금 안 나오고 있는데, 보라 같은 경우에 엄청나게 급등을 했었어요. 엄청나게 급등을 했었는데 지금 마이너스 17%가 나오고 있다라는 거죠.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은, 상승하는 자산에 타면은, 지금 만약에 상승하는 자산, 상승하고 있을 때 이 이슈가 만약에 엄청나게 좋은 이슈고 정말 대박이다라는 생각을 만약에 가지신 분이 계시다라고 할게요. 그래서 보라라는 코인의 가치를 믿을 수 있겠다라고 생각해서 장기 투자하자라는 마음에서 올라가는 자산에 탔다라고 할게요. 58원. 58원부터 80원까지 올라갑니다. 그러면 순식간에 돈을 벌기 때문에 상당히 기분이 좋겠죠? 근데 지금은 어떻게 되죠? 지금 42원입니다. 그럼 만약에 60원에서 샀다라고 해도 42원이면은 3분의 2토막이 난 거잖아요. 그럼 그대로 30% 하락을 맞은 건데, 그렇게 되면 심리적으로 불안하고 장기 투자하기도 쉽지 않고 어렵다라는 거죠, 투자가.
마찬가지로 리플이나 뭐 다른 이더리움 다 마찬가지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올라가는 것에 투자하지 말자라는 이야기를 제가 거듭해서 말씀드리는 게 뭐냐면, 올라가는 곳에 투자하지 않기만 해도 투자 실패는 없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투자를 하면서 투자 실패가 일어나서는 안 되는데, 이 좋은 기회를 눈앞에 두고 투자 실패를 해선 절대 안 됩니다. 지금 시드는 정말 소중한 돈이고 어렵게 번 돈이고 앞으로 그 돈을 더 굴릴 수 있는 찬스 앞에 있는 가운데 그 시드를 잃어서는 안 되는데, 올라간 자산을 타게 될 경우에는 방금 같은 그런 하락이 나오지 말라는 법이 없어요. 여기서도 30% 하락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면 굉장히 투자가 어려워지고 힘들어지고 심리적으로 위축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 앞으로도 더 그 변동성이 커질 텐데, 많이 올라간 그런 자산을 옮겨 타거나 뭐 그렇게 하는 게 굉장히 위험할 수 있다라는 거를 한 번 더 말씀드리고, 지금 투자자들이 적절하게 위험을 회피하고 있는지 아니면 무모하게 위험을 감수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그 단톡방이라던가 아니면 사람들의 어떤 심리 상황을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단톡방 분위기가 다들 환희에 차 있고 굉장히 이제 위험을 다들 무릅쓰고 있습니다. 물론 저는 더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더 올라갈 거라고 생각은 하고 있지만 언제 어떻게 하락이 나올지 모르는 상황이기도 해요. 그러니까 정말 그 추가로 돈을 더 투자를 한다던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굉장히 심사숙고를 해야 된다라는 거고, 또 이제 샀다 팔았다를 반복하면서 밑에서 잡겠다라는 또 생각은 그거 역시도 너무 어려운 거다. 만약에 밑에서 잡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갑자기 이대로 자 리플이 3,000원을 가버리면은 진짜 사야 될지 말아야 될지 고민하다가 기회는 다 놓치고 하락은 다 맞아버리고 막 그렇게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신경을 써야 된다라는 거고, 일반 투자자들은 상승할 때 환희를 하기 때문에 계속해서 올라갈 거라고 착각을 하게 되고, 내려갈 때는 언젠가는 오르겠지라고 생각을 하는데 정말 생각보다 더 많이 내려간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의 심리라는 게 그렇다라는 거를 기본적으로 이해를 하시고, 본인 역시도 그럴 수밖에 없다. 저 역시도 마찬가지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인지를 하신 상태에서 투자를 한다면 좀 더 객관적이고 좀 더 철저하게 이성적으로 투자를 할 수 있을 것이다. 예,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오늘 이제 금요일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성공하는 투자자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